빅토리아 여왕. 해가 지지 않는 제국을 설계한 작은 거인. 여러분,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다스렸던 여인은 누구일까요? 150cm도 안 되는 단신이었지만 전 세계 4억 명의 운명을 손에 쥐었던 인물. 바로 빅토리아 여왕입니다. 그녀가 재위한 64년 동안 영국은 산업혁명의 정점을 찍었고 전 세계 지도는 영국을 상징하는 분홍색으로 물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제국의 영광 뒤에는 한 여인으로서 겪어야 했던 지독한 고독과 뜨거웠던 사랑이 숨겨져 있습니다. 대영 제국의 황금기를 열었던 그녀의 일대기를 시작합니다. 1. 나는 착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1819년 켄싱턴 궁에서 태어난 빅토리아의 유년 시절은 감옥과 같았습니다. 왕위를 노리는 주변 사람들의 감시 속에 친구도 없이 자랐죠. 그러던 1837년 어느 날 새벽 18세의 소녀 빅토리아는 잠결에 자신이 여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잠옷 차림으로 왕이 되었음을 선포받은 소녀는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는 아직 어리고 미숙하지만 내 나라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나는 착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녀의 재위 기간은 영국인들에게 자부심 그 자체가 되는 시대의 시작이었습니다. 2. 엘버트 공 제국을 완성한 위대한 동반자. 여왕이 된 빅토리아에게 운명의 상대가 나타납니다. 독일 출신의 사촌 엘버트 공이었습니다. 첫눈에 반해 여왕이 먼저 청혼한 이들의 사랑은 전설적이었습니다. 엘버트는 단순한 남편이 아니라 여왕의 가장 충실한 비서이자 정치적 조언자였습니다. 엘버트는 영국의 산업과 기술력을 전 세계에 과시하기 위해 1851년 수정궁에서 세계 최초의 엑스포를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를 통해 영국은 세계의 공장임을 입증했고 빅토리아의 통치는 정점으로 치달았습니다. 슬픔의 미망인 검은 옷의 군주. 하지만 행복은 길지 않았습니다. 1861년 여왕의 기둥이었던 엘버트 공이 42세의 나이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납니다. 빅토리아의 세상은 멈춰버렸습니다. 3. 40년간의 상복과 은둔. 빅토리아는 남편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죽을 때까지 40년 동안 오직 검은색 상복만을 입었습니다. 매일 아침 남편의 옷을 침대 위에 준비하게 했고 대중 앞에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국민들은 여왕의 은둔에 비난을 퍼붓기도 했지만 그녀는 성 안에서 수천 통의 서류를 검토하며 제국을 통치했습니다. 슬픔에 잠긴 미망인이었지만 국가의 이익 앞에서는 누구보다 냉철한 통치자였습니다. 4. 해가 지지 않는 나라의 황제. 빅토리아 시대의 영국 해군은 전 세계 바다를 지배했습니다. 1877년 그녀는 인도 여황제의 칭호를 얻으며 대영 제국의 위상을 확고히 했습니다.
캐나다에서 오스트레일리아, 인도에서 아프리카까지 영국 영토에 해가 지면 다른 영토에서 해가 떴습니다. 유럽의 할머니, 그리고 황금 기주벌리의 종소리. 빅토리아 여왕에게는 또 다른 별명이 있었습니다. 바로 유럽의 할머니였습니다. 그녀의 9명의 자녀와 42명의 손주가 독일, 러시아, 스페인 등 유럽 각국 왕실과 결혼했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유럽의 모든 왕가가 혈연으로 연결된 거대한 네트워크를 만든 셈입니다. 5. 다이아몬드 주빌리 제국의 정점. 1897년 여왕의 즉위 60주년을 기념하는 다이아몬드 주빌리가 열렸습니다. 80세에 가까운 여왕이 황금 마차를 타고 런던 시내를 지날 때 전 세계에서 온 수만 명의 군대는 여왕을 호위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한 여왕의 축제가 아니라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제국의 자부심이 폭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6. 거인의 작별. 1901년 1월 빅토리아 여왕은 81세의 나이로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의 관은 본인의 유언에 따라 검은색이 아닌 하얀색 천으로 덮였습니다. 남편 엘버트와 재회하는 날이니 슬퍼하지 말라는 의미였죠. 런던의 모든 시민은 거리로 나와 한 시대의 종언을 애도했습니다. 7. 빅토리아가 남긴 유산. 빅토리아 여왕은 우리에게 무엇을 남겼을까요? 그녀의 이름은 하나의 시대 Victorian Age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왕실이 단순히 권력을 휘두르는 존재가 아니라 국민에게 도덕적 귀감이 되고 품위를 유지해야 한다는 현대 왕실의 모델을 정립했습니다. 우리는 실패의 가능성에 대해 관심이 없다. 그런 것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제국을 향한 그녀의 단단한 자부심은 영국을 세계의 정점에 올려놓았습니다. 가장 작았지만 가장 거대한 그림자를 남겼던 여인, 빅토리아 여왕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